김지완 안쪽 투입 걸렸어요. 서정현 직접 던집니다. 뱅크 shot 득점.
아, 굉장히 그 침착하네요.
네.
아, 지난 경기 나온 그 신인 선수 spacing에 도움이 됩니다.
라건아 인사이드 올라갑니다. 뒤집고 올라가면서 득점. 서정현 빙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득점까지.
어,
Shot clock 십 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다시 라건아에게 돌아서면서 뱅크 shot 득점.
네, 어려운 동작이었는데 성공시키는 라...
이정현 한 발 들어가면서 뱅크 shot 그대로 림 안쪽에 떨어뜨립니다.
네, 저런 저런 동작이 이제 그 본인이 슛을 쏠지 패스를 할지.
뚫지 않습니다. 이정현 바운드 패스 완벽한 two-man game.
역시 이정현과 그 라건아의 그 two-man game 씨는 그 쓰리 포인트의 시도가 많아요.
서정현 뱅크 shot 다시 한번 득점.
아, 굉장히 침착해요.
네.
네, 사실 경기
하이 스크린 바운드 패스 라건아 밀고 들어갑니다. 골밑 다시 한번 득점입니다.
아, 정말 그 밀고 들어가는 저 기술은 상당히 좋아.
박재현 뱅크 shot 득점.
아, 성공이네요.
팀 모두 선수 교체가 많습니다. 바운드 패스 곽동기 골밑 올라갑니다.
아,
득점 and one 곽동기입니다. 또 사실은 어, 출전 시간에 대한 배고픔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정말 그 리그에서는 그 많은 출전 가공할 만한 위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라건아 자유투한 fadeaway 정확합니다. 자세 잡고 올라갑니다. 쓰리 포인트.
네, 박재현의
박재현 곽동기에게 반대편 전환 라인 확인합니다. 쓰리 포인트. 박재현 스피드를 살립니다. 레이업 득점.
아, 역시 그 또 스피드 하면 또 박재현이에요.
네.
네.
순식간에 골밑 돌파. 사십일 곽동기. 자, 줄 데가 없는데요. Shot clock 이 초 남았습니다. 곽동기 쓰리 포인트 곽동기.
오!
윌리엄스 스크린 바운드 패스 라타비우스 윌리엄스 two-hand 덩크.
오!
자, 아직 시간 남았습니다. 더 삼 쿼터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아, 이 쿼터의 마무리가 정말 강렬했죠.
네. 아, 정말 그 윌리엄스의 그
무법결의 공을 받았습니다. 안쪽 투입 완벽한 A 패스 완벽한 득점.
어! 자, 이번에는 어시스트를 성공시키네요.
네, 전달되어 있습니다. 김지완 바운드 패스 오른쪽 이정현 석점 정확합니다.
아, 정말 그,
이정현 이번엔 왼손으로 올립니다.
그, 그 날카롭.
김지완 오른쪽으로 이번엔 이근휘입니다. 쓰리 포인트
어!
아, 정말 그 전성현 앞에서 보란듯이 시도를 해서 성공시키네요.
라건아 스크린 수비를 따돌립니다. 뱅크 shot 득점 성공.
네. 아, 저런 그 민첩한 가드는 수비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자, 수비가 조금만 떨어지면 지체 없이.
자, 몸이 풀렸습니다.
예, 삼 쿼터 두 자릿수 득점 만들어내고 있는 박지훈이고요. 이근휘 석점응수.
오.
자, 걸렸어요. 뺏깁니다. 뺏깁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One and done. 이제 점수차는 열한 점 차.
자, 점점 앞서고 있...
일단 바깥쪽으로 이근휘. Shot clock 사 초 남았습니다. 라건아의 석점 정확합니다.
아, 쓰리 포인트까지.
육십팔 대 오십사. 들어갔어요. 다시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근휘 가로채기. 이근휘 트레일런 라건아. 이근휘가 직접 마무리합니다.
아, 이근휘 정말 그 삼 쿼터에 좋습니다.
네.
오늘 그 옷을 그는 전성현이네요.
라건아, 라건아의 석점.
스펠맨 선수가 너무 낮은 거 아닌가요?
예.
네.
아, 오늘 clock 삼 초, 이 초, 곽동기 레이업 득점.
오! 시로서는 그 좋은 경기를 많이 하는 신인들이 많이 있네요.
예.
네.
아, 지금 수비수도 양종 선수였는데요.
네.
예. 돌파 레이업 시도 안 들어갔습니다. 골밑 득점 성공.
아.
라타비우스 윌리엄스를 걸었어요.
네.
이진욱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팔 초 약 사 분 정도가 남았는데 어, 지금 점수차가 계속 두 자릿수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스크린, 자, 바운드 패스 들어갔고요. 라타비우스 윌리엄스 득점 만듭니다.
어, 어려운 동작인데 성공시키네요.
Shot clock 삼 초 남았습니다. 윌리엄스 들어갑니다.
아, 아,
자, 직접 달립니다. 레이업 득점.
어.
안쪽 막혔습니다. 김지완 다시 잡았고 던집니다. 오, 들어갔어요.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는 팔십팔 대 칠십사. 전주 케이씨씨가 연패에서 탈출합니다.